안녕하세요. 저는 나나입니다. 오늘도 먹방 시간. 어제, 누구지?
뭐예요?
체리님이 왔어요. 와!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저 몰래 사탕 먹으려고 한 거예요? 아, 왜 저를 빼고 그래요?
이제 빨리 와요. 같이 먹어요.
네?
어제가 화이트데이였는데 어제 찍으려 했는데 못 찍어서 오늘 찍을게요. 일단 추파춥스.
저 빨리 주세요.
아니, 일단 다 떼고.
저 지금 너무
<laughs>
먹고 싶단 말이에요. 아, 맛있겠다.
아, 여기 비닐봉지 같아.
그냥 떼세요. 떼셨으니까 뭐.
일단 이 떼졌으니까 일단 봉지를 다 뗄게요.
우와, 맛있겠다. 제가 초파칩스를 엄청 좋아해요.
저희는 새콤한 걸 엄청 좋아하는데,
히히, 맛있겠다. 콜라만 빨리 주세요.
야,
다
뜯었다.
뜯었네요. 주세요.
아니, 아직 안 뜯었죠?
제가 뜯어드릴게요.
아니에요.
어이? 왜요?
<laughs>
아, 맞아!
아직. 아, 일단 소개해줘야지.
어? 버터의 소리가 들리네요.
저희 집 고양이 이름이.
공개를 해버렸네요.
네?
공개를 안 하기로 했는데 우리 둘 다 해버렸네요?
네?
우리 공개 안 하기로 했는데 왜 고양이 이름을 공개 안 한다고 했는데
무슨 공개? 거짓말하지 마세요. 그런 말을 언제 했어요?
실수를 해버렸다고요!
틱톡에서도 공개했잖아요.
아하!
<laughs> 자, 빨리
빨리 주세요.
일단 모르고 저가 테이프 떼다가 이렇게 다. 일단 무슨 맛이 있는지 소개해드릴게요.
네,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소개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사탕을 다 흘릴 뻔했어요.
저가 지금 참고 있어요. 이제 저희가 소개해드릴게요. 그거 소개하러 갈까요?
자, 싱!
그거
고고싱!
시작하라 하는데.
네?
아이씨, 야, 지금 시작하면, 야, 뒤로 비켜.
한다. 아, 너무
제가 이제 해볼게요. 일단 포도맛. 포도맛이고요. 초코맛 아니면 커피맛.
초코맛이에요.
아하. 이거는
딸기인데 일반 딸기가 아닌 우유 같은 그거랑 같이 합친?
우유가 생크림 들어있는 딸기랑 비슷해요. 이건 일반 딸기 사탕.
이건 콜라 맛!
제가 제일 좋아하는 콜라 맛이에요.
그리고 레몬!
레몬! 레몬도 제가 좋아해요.
그리고 오렌지, 그리고 사과!
오늘은 좀 별로예요. 빵!
짠! 저희가 이제 대봤는데,
자, 그러면 저 빨리 주세요. 저는 콜라 맛 주세요. 두 개씩 먹을래요?
여기 중에서 골라볼게요.
아, 저기요.
보여주세요. 아니, 보여주세요. 여기 중에서 골라볼게요. 저는
저는 요거 두 개씩 먹으면 안 될까요?
콜라. 안 돼요. 이건! 칭찬이 보일 때 또. 근데 뚜껑이 희한하게 생겼어. <laughs>
아, 뚜껑. 잠깐만요.
아, 잘 안 열리네요.
이거 여기 잠깐만요.
어?
이거 꼽는 건가요? 어? 꼽을 수 있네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딱 8개인데. 와우! 저희가 꽂고 오겠습니다. 고고 싱!
띵! 빵!
다 꽂고 왔습니다. 일단 여기 콜라, 여기 레몬, 여기 사과, 여기 초코 아니면 커피, 이건 우유, 조금 우유랑 섞은 딸기맛, 이건 오렌지, 이건 딸기, 이건 포도맛입니다.
와! 자, 그러면 여기 중에서 뽑아줄게요. 어이, 콜라 맛.
저는 포도.
장.
자, 이걸 뽑고 올게요.
빵!
짠! 저희가 이제 이걸 먹어볼게요.
자. <coughs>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저는 감기가 아니라 침이 목에 걸렸어요. <coughs>
지금 화면이 어두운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뭘까요? 우리 나중에 오락기 할래요?
아니요?
오락기 합시다.
죄송합니다. 저희가 아까 카메라를 끄고
제가요. 누구세요? 잠깐만요. 계란 좀 갖고 올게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까 카메라 껐어. <laughs> 전화를 갖고 왔습니다.
네.
저희가 아름드리 공방에서 만든 그게 하고 있는데요. 돼지저금통! 여기 돈이 들어있는데 이쪽으로 빼면 돼요.
긴 거를
안 돼요!
아니, 뻥이에요.
뭐 하지?
제가 근거를 들고 왔어요. 제 거요.
두둔. 잠깐만.
너무 맛있다.
어떡해요. 민서가 왔어요. 들고 올게요. 아, 민서 저랑 닮았죠?
이 나쁜 주제가 또 저런. 엥?
아, 잠깐만요.
시간이 끝나고 왔습니다.
네.
저랑 민서랑 같이 있으세요? 아, 민서 왔다 왔잖아.
민서 말이 껴주고 올게요.
짠.
민서가 앞머리가 자랐어요. 민서가 앞머리가 자랐어요. 다시 짧아졌네요. 그럼 다음 시간에 써봐요. 안녕. 안녕. 아, 맞다. 그리고 저희가 구독자 오세요. 구독자 여러분 이름도 정했습니다.
저기요.
와! 야, 우리
짠.
정했습니다. 구독자들 꽃처럼 예쁘고 꽃처럼 멋진 꽃송이들로 정했습니다. 와! 다음 시간에서 봐요. 안녕.
잠깐만요.
꽃송이들 다음 시간에서 봐요. 안녕.